온 마음을 내려놓고 간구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대한민국의 ROTC를 세워주시고 21만여 명을 이르는 동안 각계각층에서 리더 역할을 하면서 놀라운 국가 발전을 이루게 하시고 ROTC 가운데 알기를 세워주셔서 핵심 역할을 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청년이 살아야 교회가 살고 나라가 사는 줄 믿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현실은 청년들의 복음화율이 매우 낮습니다. 쇠퇴해가는 청년 복음화를 다시 일으키기 위한 지름길은 군복음화에 있는 줄 믿습니다.
뽀개만 주라.
80, 90% 이상에 이르는 일선 ROTC 소대장들이 복음화되어 소대원들을 복음으로 인도하고 나아가 소대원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하옵소서. 네 가지 기도 제목을 올려드리오니 응답하여 주옵소서. 먼저 후생들이 학생중앙군사학교에서 하나님을 영접하고 군생활을 시작하게 하옵시며 모든 장병들이 군부대 주일예배를 드려 많은 결실을 맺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강산.
둘째로 각 기수 신우회가 활발히 활동하게 하옵시며 아직 미창립된 기수는 속히 창립하여 활동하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모든 대학의 ROTC 신우회가 속히 결성되게 하옵소서. 셋째로 군선교 유선기관과도 잘 협력하게 하시며 물질로 인하여 시험당하지 않도록 원활한 재정도 허락하옵소서.
무슨 사자들이요?
넷째로 각 지회 해외 지회가 부흥되고 발전되게 하시고 알기연 소속 선교사와 회장과 임원들에게 능력과 지혜와 열정을 주옵소서.
찬송가. 무슨 사자들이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알기연이 군복음화는 물론 21만 명 ROTC연이 섬기게 되어 이 땅에 다시 한번 복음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인 고린도전서 15장 58절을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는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며 알기연 모든 회원들을 하나님께서 귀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해주실 것을 믿사오며 이제는 주님만을 위하여 죽도록 충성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